네이버 아이디를 없애는 방법이에요. 먼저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 로그인을 하고 난 다음에 여기를 클릭해요. 여기를 클릭하면 네이버 아이디가 나와요. 네이버 아이디가 나오는데 이때 내 프로필을 한 번 더 클릭하면 맨 밑에 회원 탈퇴가 나와요. 이렇게 회원 탈퇴가 나올 때 여기 있는 거를 다 체크를 하고 난 다음에 안내사항을 모두 확인하였으며 이에 동의합니다요. 비밀번호를 한 번 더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하고 여기에 약관 철회가 있어요. 그럼 약관 철회에 가서 모두 철회한다라고 이렇게 하고 서비스 이용 철회 동의를 하고 철회하기를 해줘요. 철회가 되었다라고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확인을 해서 지금 네이버 탈퇴하는 이유를 쓰라고 하면 탈퇴를 하고 이렇게 최종적으로 했을 경우에 회원이 탈퇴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때 이제 다시 로그인을 해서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로그인이 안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네이버를 딱 클릭하면 저는 제 아이디가 제가 관리하는 거 하나만 이렇게 남게 됩니다. 그 나머지는 다 없애버린 거죠. 네이버에서 아이디를 삭제하는 방법이었습니다.